바이럴 도칸 Ultimate Crash 이번 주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새롭게 리뉴얼된 속성이죠? 음, 체력 브로리 부형님이 오셔가지고 요렇게 한번 짜보도록 하기 전에 요 친구를 잠깐 돌려놔야겠습니다. 뭐 잠시 소란이 있었지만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 교공반을 뽑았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개방을 해주느라고 의지할 수 없이 리버스를 했는데 다시 돌려놨습니다. 가자. 우리 형. 따따따. 아, 우리 형 어떻게 해야 될까? 음, 이렇게 한번 할까? 구슬 배치도가 약간 아쉬운 상황이긴 합니다. 컹스. 아, 이거 좀 아플 것 같아. 어쩔 수 없이 얘가 뻗어버리면 아... <laughs> 형 미친놈이야? 뭐 어쩔 수 없죠 뭐. 극으로 가야지 뭐. 별 수 있습니까? 와, 저 미친형 진짜. 이게 가야죠 뭐. 이게 만약에 힘들어지면 자넨바 대신 타 리스 형님을 데리고 가야 됩니다. 와, 씨. 당황스럽네. 아, 이러면 또 이 구슬 배치가 아쉽단 말이야. 어떻게 해야 돼요? 응? 어쩔 수 없지 뭐. 구슬 배치 뭐 망한 거죠 뭐. 이런이지. 오케이. 에이씨, 모르겠다. 자넨바 자넨바. 음, 한 번 더. Yes. 공각을 매겨버리고 한 번 더 해서 공각을 또 매겨버려야겠다. 공각. 그렇지. 많이 때리네요. 네 번 때리네. 와, 필살기. 이거 공각 두 번 매겼습니다. 그래도.
아, 아파 아파. 필살기 그래도 어? 자비가 없네. 옆 덤보 좋습니다. 딜은 그래도 시원한 딜링. 어, 탱킹 좋아요. 탱킹 좋습니다. 좋아요, 좋아요. 오호. 어허, 이거는 일단 요렇게 갑니다. 우리 사륙이 형. 자, 그 다음에 정결프. 음, 정결프. 오! 또 필살기야? 미쳤다. 야, 이거 이렇게 날뛰는 거야 도대체? 오, 너무 위험하게 군다 이 형. 응? 위험해. 야, 좋아요. 그래도 변쿠 때문에 산다. Yes. 이거는 뭐 괜찮겠죠. 괜찮습니다. 이미 공각 많이 들어갔고 이제 다음에 어쿠가 조금 해주면 좋은데. 어쿠 형님, 아, 어쿠 형님 양보 좀 할까? 잠깐만. 아, 아, 디펜스 초. 이 친구 왠지 무의식 안 할 것 같은데? 불안한데. 에이, 모르겠다. 네가 해라. 가자. 오케이, 믿을 건 어쿠 형님밖에 없습니다. 아, 오랜만에 액티브 쏘는 거 보고 싶었는데. 한 번 더. 좋아요. 든든합니다. 공격 굉장히 많이 해주고. 야, 오히려 초보다는 극속성이 진짜 util 많고 좋습니다. 괜찮아요. 이제 뭐 공 많이 깎았기 때문에 무의식 좋아요. 자, 이제 갑니다. 쿠라 흐리자가 퓨전한 푸라. 음, 연공 두 번 터졌습니다. 음, 자넨바로 넘어. 오, 뭐야. 자넨바 넘어가야 되는데 왜 안 넘어가는 거야. 좋습니다. 오오! 아, 이거 아플 것 같은데. 좆됐다야.
미치겠는데 이거 어떻게 하냐? 일단 민첩으로 <laughs> 한번 어떻게 좀 떼어볼까요? 어, 이거 민첩으로 좀 떼어봐야 될 것 같은데. 음. 아, 잠깐만, 이거. 아, 이걸 얘를 때려야겠다. 모든 속성의 초절. 믿을 만한 거는 고게따밖에 없습니다. 가자. 방법이 없다. 방법이 없어. 에이, 설마 끝내주시겠지. 설마. 에이, 설마. 우리 뿌로리는 고게따가 잡아줘야 됩니다. 오케이, 시원하게 클리어. 어우, 그래도 거의 뭐 턱걸이로 깬 느낌이네요. 야, 이거 좀 조정이 필요하다. 여차저차해서 그래도 원트에 끝나긴 해서 정말 좋습니다. 다행이네요. 음, 자, 여기 간단하게 덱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차오즈. 자, 이렇게 최강 사학일족 어, 어쿠가 대난전 도리가 돼버렸습니다. 졸지에. 자, 복제 비지따 나메크 성편 메카흐리자 극기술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타피용 극체력. 자, 선 지티 극지능입니다. 무난했어요. 성고한 초기술인데 약간 아프니까 조심하세요. 보자크 초체력인데 터져버려가지고 어, 히어로즈 넣었는데 히어로즈도 조금 조정이 필요하죠. 체력으로 갔다가 좀 교체해서 다음 주에는 보강으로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는 히어로즈를 먼저 넣어볼까? 그냥 작은 생각이에요. 그 다음에 고테행크스 극민첩입니다. 음, 나쁘진 않았어요. 어, 악부 초지능인데 좀 아픕니다. 요거 잘 편성해서 배치 잘해서 클리어를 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우리 형 초근력 그냥 털려버렸고요. 그 근력은 그래도 유틸이 어느 정도 많이 달려있어서 다행히 공각 이런 걸 좀 해가지고 무난하게 클리어를 한 것 같고, 그 다음에 어, 약간 남았는데 그래도 어, 초민첩 친구들이 민첩하게 클리어를 해줬다 이 말이야. 오케이? 선물이 많이 늘었죠? 이렇게 이십일 개까지 식사해서 용석은 삼백 개 조금 넘게 다시 회복을 해놨습니다. 아, 이제 주년까지 조금 진짜로 존벌 한번 해서, 음, 좋은 결과가 있기를 뭐 바래야죠. 뭐 어떡해. 요즘에 그냥 크게 재밌는 일이 없었기 때문에 꼭 주년에 마타나공 먹기를 바랍니다. 마, 마타나공하고 지티옥이죠? 저는 지티옥 먼저 돌려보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. 음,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 근로자의 날 오월 일일, 음, 이렇게 늦게나마 그래도 가상대난전 클리어해서 덱 공개 영상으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다음에 또 봐요.